안녕하십니까. 제5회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검도협회장배 시참부 일반부 남녀 그리고 소태도부 남녀 공동시제로 세 가지로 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시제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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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향으로 내려뵙니다. 두 번째 시제 좌우로 번갈아가며 3회 내려뵙니다. 세 번째 시제 두 단의 물체를 내려베고 올려베고 내려뵙니다. 좌우의 방향은 관계없습니다. 다음은 소태도부 남녀 공용 시제입니다. 소태도는 칼날의 길이가 60cm 이내를 사용하되 50에서 60cm짜리로 사용을 하기를 권고드립니다. 1번 시제 내려 내려 내려. 두 번째 시제 좌우 번갈아 내려 내려 내려. 세 번째 시제 두 개의 물체를 내려베고 올려베고 내려뵙니다. 세 번째 부분 무사부 총 3개의 외대를 사용하며 4타씩 진행을 합니다. 첫 번째 시제 내려베고 올려베고 감아서 내려베고 올려뵙니다.
두 번째 시제, 내려베고 좌우로 내려베고 올려베고 수평베입니다. 세 번째 시제, 올려베고 올려베고 좌우 수평 두 번 벱니다. 네 번째, 무장부. 무장부는 총 두 가지로 시참을 하며, 첫 번째는 양쪽의 물체를 멈춰베기로 베어냅니다. 다음 다섯 단을 내려베고 수평베기로 베어냅니다. 첫 번째 시제, 양쪽에 두 개의 물체를 베어냅니다. 두 번째 시제, 다섯 단을 내려베고 횡으로 수평베입니다. 마지막 시제, 발도술부. 발도술부는 총 3개의 물체를 1, 2, 3회에 걸쳐서 발도를 1회 포함된 베기를 행하며, 첫 번째 발도술은 편수 가사 발도, 두 번째 발도는 편수 역발도, 세 번째 발도는 편수 역수 발도입니다. 발도의 잘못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발도술의 잘못된 예, 반신발도. 본 영상처럼 칼이 칼집에서 빠져나온 후 다시 후퇴했다가 베기를 행할 경우는 발도술로 인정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 발도술, 역발도.
마찬가지로 후퇴했다가 베기를 행했을 경우 인정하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역도 발도. 마찬가지로 칼이 칼집에서 벗어난 후 후퇴했다가 시참을 하였기 때문에 발도술로 인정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발도술 1번 시제부터 하겠습니다. 반신발도 역가사 수평백입니다. 두 번째 시제, 역발도 가사 횡단백입니다. 세 번째 시제, 역도 발도 내려베고 다시.